본 영상은 방송 특성상 다수의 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욕으로 인한 피해 발생 시 어떠한 책임을 지지 않으며 시청 시 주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아니 지금 우리가 그렇게 들고 다닐 템이 없잖아 지금은.
나 총, 총 두 자루랑.
야, 우리 만원 있어.
은행에 맡겨 그거를.
이거 맡겨지나?
맡겨지겠지.
아, 불안한데, 넌.
시간 그거를 시간으로 바꿔서 은행에 맡기면 되는 거잖아.
야, 일단은 저 부동사 씨,
예?
일단 좀 이따 보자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달나라로 갈 <laughs> 준비하시고요.
일단 가자.
아, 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야, 아니면은, 도박장 가서 우리 도박을 해볼까?
아, 아 그러지 마.
브이돈으로 뻥튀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원룸을 사는 거야.
저 오늘 여기서 나가겠습니다.
어때?
안돼, 안돼, 브라더. 너, 아이, 닥쳐, 너무 쓰레기 없지.
브이돈으로 도박을 해서 각자 이백 분씩만 따도 몇 시간이야? 봐봐. 브이돈으로 육백 있지? 육백으로 브라더 이백 시간, 내 이백 시간 따, 딴다.
아니 형님 생각을 하세요. 형님 어제 저 제가 어제 형님 백 분 줬죠. 형님 그거 다 날렸어요.
야, 브라더, 브라더, 야, 브라더.
그러면은 천 분이 되는 거야. 부...
어, 잠깐, 뭐야, 여기.
아니 형님
뭐 하는 데지? 오, 오, 우와, 우와. <laughs> 어.
그냥 형님들 저희 그냥 일 대일 다 맞다이 까가지고 그냥 다 죽을까 형님들?
야, 지하철이, 아니, 아니, 여기 지하철이.
오. 야 형님 끝내죠 이거.
아, 지하철.
우리 여기서 살래?
아, 여기, 여기 괜찮네. 야, 야, 여기 아직도, 여기 아직도.
여기 괜찮다, 씨발!
야.
브라더, 브라더, 여기 개조해가지고 지하철 안에다가 그 무기상인 팔자.
아, 괜찮네. 야, 여기는 집이 아니잖아. 아, 괜찮네, 여기.
안 돼, 그러면 정부가 와서 또 철거한단 말이야.
야, 원래 다 이렇게 불법적으로 우리 몰래 몰래 하는 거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허가 안 받고 한다고 막 다 부셔버릴 것 같은데.
아까 경찰 온 거 못 봤어? 총 들고 있으니까 씨발 지금 협박하는 줄 알고 바로 왔잖아.
어, 여기는 뭐 하는, 아, 여기도 지하철이네.
여기 지하철이야. 빨리 와, 일단 올라가자. 일단 애들한테 지금 작전 실행하고 오자. 아, 혹시 뒤질까봐 그랬는데 작전 실행하고 옵시다.
야, 형 그거 무기 같은 거 은행에 다 맡기고 와.
어, 나 총 한 자루 은행한테 맡기고 오게. 헐떡이 형 맡길 거 있어?
나 맡길 거 총하고 많지?
그 맡기러 가자. 내 은행 먼저 가 있을게.
응?
어, 은녀 들어왔다! 어, 뭐야, 근데 은녀 오십 분밖에 없음.
야, 끌려왔어?
어, 은녀 들어왔어.
야, 을려, 을려는 우리 파야?
아니?
그럼 뭐 하는 새끼야?
암살자.
아, 암살자였어?
어. 아니, 아, 암, 아니, 암살자래.
스카우트?
우리가 암살할 자.
아, 우리가 암살.
은녀를 죽여야 돼.
그러니까 목표물이지.
어, 좋아, 좋아.
우리의 타겟.
조,
근데 형님 생각해야 될 게 아까 오음이랑 모닝네가 있던 곳에 을려가 포함돼 있어. 을려가 거기 거기 팀이야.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을려를 처리하면은
아,
어.
일은 그게 돼. 그리고
여보세요?
전쟁이네. 전쟁, 어, 예.
예, 예, 예.
근데
예, 예.
예.
걔들은 총기가 없는데. 제가, 그, 그, 혹시 그 해리 재판장님하고 빵도 가푸는 라이센스 필요 없나요?
총기 면허는 두 사람은 재판관은 모르겠는데 그 정치관은 라이센스가 필요합니다.
예, 예.
아, 라이센스가 발급받아야 돼요.
아, 면제, 아, 면제, 면제 됐죠?
아니, 정치관은 이제 마- 면제고요.
네.
재판관은 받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아,
라이센스.
그죠.
그러면은 일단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총기 소지, 그, 수, 그거 했나요? 다 뺐었나요?
총기 소지는 아직 주인님이 검사 그 계속 그걸 하셔야죠. 돌아다니면서.
아, 제가 해야 된다고요?
네. 아, 근데 아직 주, 주인님이 총포상을 설립을 안 하셨잖아요.
아, 우리 지금 그거 총포상 설립하려고, 예?
네.
건물 살려는데 무슨, 뭐 삼백 분, 아니, 뭐 삼백 분 아니라 뭐, 뭐 오십 시간, 뭐 삼천 시간, 뭐 개드립을 치더라고요, 부동산에서.
어, 총포상, 총포상 건물은 여기 있음, 그, 따로 마련돼 있는데 한번 가서 지,
그 말이, 진짜예요? 그렇, 아, 말은 돼 있다고요?
어, 마련돼 있어?
부동, 부동산 관리자한테 말해보겠습니다.
아, 일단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저, 저 이거 받아야 돼.
뭐요?
아, 그리고 다이아몬드 있는 사람, 다이아몬드 입고 있는 사람 있거든요?
아, 누군가요?
제지해주세요, 은요.
그, 그거 다 압수해주세요.
아, 올려요? 네, 앞, 압수할게요.
네. 그리고 총도, 총도 압수해주세요, 그쪽에서.
그리고,
왜냐면은 총을 거기서 샀잖아요. 정부에서.
예.
그러니까 정부가 시간을 주면서, 아, 총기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셔야죠. 우리가 뺏을 수는 없으니까.
그리고요, 아마 이런 말을 할 거예요. 자기가 처음에 이걸 다이아를 구입해서 샀는데, 그, 그때 근데 을려는 그거일 거예요. 오, 그 다이아 개당 오 분일 때 샀을 거거든요, 그거를.
여보세요.
그걸 잘 해, 해서, 해, 하, 뭐 뺏어 주셔야
뭔 일로
알아서 하겠지.
거예요.
저기요, 그 아까 제가 맡긴 그 주식 좀 찾겠습니다.
주식을 팔아서 건물도 살 수 있어요. 근데 그, 거, 건물이 따로 마련돼 있다고 해도 그 공짜로 주는 건 아니에요.
오케이?
아시죠?
어, 보안이 괜찮은데?
오케이, 오케이.
네, 보안스 쩝니다, 이제.
하, 쩌시는구만.
네, 들어가세요.
아, 이게 믿고, 이게, 이- 은행 이름이 뭔가요?
네, 아, 빵돌에 계시요. 비비케이입니다, 비비케이.
아, 빵.
오, 좋아. 아, 잘 있네요.
왜 가져온다면서?
네?
가져간다 하지 않았어요?
네, 가지고 온다고.
오십오, 오십오 개
아, 받기로, 아, 잠깐만. 가지러 온 거예요? 아니면 있는지 없는지 잘 살피러 온 거예요?
가지러 온 건데?
아, 가지러 온 거라고?
오십오 개만 빼갈 거야.
아, 맞다. 여기, 저기, 지점장님.
오십오 개만.
예?
그 혹시 여기 은행에서 대출도 되나요?
아, 대출, 그러니까 이자는 제가 받고요. 빌려주는 건 정부에서 빌려주는 겁니다.
이자 십 퍼센트임.
뭐, 뭐?
아이, 싫으면 빌리지 말든가.
아, 맞다. 아, 맞다. 잠시 타임, 타임, 타임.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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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Brother, brother, brother. 우리 총도 넣어야지.
아, 맞다, 맞다, 맞다. 맡길 게 있어요.
아, 쏘리, 쏘리.
아, 예, 들어오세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도 이제 자물쇠를 달 겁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자기 자신만 자물쇠로.
아, 여기, 우리 여기다 다 넣어?
어, 다 넣어. 나 총 넣어놨어.
총알, 총알로 넣어야지.
어?
총알.
그리고 이제 세금 걷는 거, 예, 오 분 더 올리겠습니다.
아, 총 들고 있어야지, 형. 우리가 지금 쓸 거.
아, 아, 잠깐만. 야, 먹을 거 다 맡겨?
어?
먹을 거.
아, 나 먹을 거 들고 다니게.
지금 세금 걷어주시면 안 돼요?
아, 그러려고. 예, 뒤져야죠.
지금 걷어.
뒤질 사람 있어야죠, 당연히.
<laughs>
됐다.
안 뒤져? 예, 뒤져야죠.
야, 죽여, 죽어서, 아니, 사람이 죽여서 죽어야 되는데, 이 새끼 시간 없어 죽겠다.
당연하죠. 그게 인타임인데요. 나오시죠.
지금 시간을 거두면 이십오 분을 거두신다고요?
예, 한 명, 한 명 뒤집니다. 네, 한 명 그냥 뒤져요.
이십오, 이십오 분을.
네, 한 명 뒤져요.
야, 브라더, 우리, 우리도 이제 곧 생 마감이야.
빨리 형님들 일어나 하세요 이제 좀.
빨리.
자, 이제 세금 걷겠습니다. 네, 닫아줘.
브라더.
좋아 좋아.
우리 오늘 한 게 뭐냐?
저희 <clears throat>
나는 너한테 한 시간 뜯기고,
우리 지금, 우리 총 이거 얻었잖아, 총.
여보세요?
아, 이걸 팔아야지 우리가 뭘 하지. 한 것도 아니.
아, 우리 좀 있으면 이제 총기 거기 있잖아. 거기 가가지고 우리 터 잡고, 그 다음에 그거 하면 돼.
아, 쭈니씨.
네.
정부가 그 총포상 건물을 싸게 드리는 조건으로 총기 관리를 하실, 담당하셔야 돼요.
네.
총포상에서. 저희가
아, 그냥, 그냥 관리를 하겠는데, 제 말은, 그러니까 총을 예전에 정부에서 사, 산 사람들 있잖아요.
네. 네, 총기 수거를 할 거예요, 저희가.
어, 어, 네, 그럼 상관없어요. 관, 관리는 어떻게, 어떤 식으로 관리하면 되죠?
이게 우선은 총을 사, 거기로 총이 사러 오면 총기 면허를 발급해 줘야 돼요. 누구든.
네, 라이센스 그거 네, 발급할 겁니다.
네.
라이, 라이센스는 누구든 다 발급해 주셔야 돼요. 자기 적도.
예, 예.
네, 뭐라고요?
자기 적도 라이센스는 발급해 주셔야 돼요.
예, 당연하죠.
아, 다, 다 발급해주죠.
근데 대신 공짜로 안 주고 그거 시간에 떼서 줄 거예요.
아, 시간은 저, 그 정부에서 정해 드릴 거예요.
아, 정해줄 거임?
네.
아, 오케이.
이렇게 받으라.
아, 오케이.
저희의 의견 좀 들어봐 주시면 돼요. 저희가 좀 생각한 게 있거든요.
네, 말씀하세요. 네.
일단 모든 총기를 모든 총기 라이센스를 합치면은 좀 저희도 불이익이니까 일단 소형 무기 권총 같은 거는 한 시간으로 잡, 예, 권총은 한 시간으로 잡고요.
네. 아, 레벨별로 나눠서 해야죠. 당연히 그러셔야죠.
라이플 같은 중형 무기는 두 시간, 스나나 대형 무기는 세 시간, 바주카는 네 시간 이런 식으로 잡을 거거든요. 괜찮지 않습니까?
근데 이건 알아두셔야 돼요. 지금 그 쭈니TV 조직원도 있잖아요.
아.
예,
라이센스를 다 가지고 계셔야 돼요.
당연하죠.
네, 그래야죠.
네, 우선은 쭈니 씨 가격, 그 집의 가격은 세 시간입니다.
아, 일단 어디에요? 그거 알려주세요. 거기로.
아, 정부 앞으로 오세요.
정부, 정부 앞임.
아, 그리고 그 부동산 말하신, 말하는 게 다 진실인가요?
네, 마, 맞습니다.
삼백 시간?
그게 진실이야.
네, 삼 시간 맞.
씨발, 집 사지 말라 이거네.
네, 오세요.
아, 가자.
아, 이게 뭐, 무슨 대란이라지? 전세 대란?
아, 좀 근데 꼬창이라 냄새가 좀 납니다. 야, 예.
상관없어요.
버려진 가더라, 거기라.
귀신만 안 나오면 되지 뭐.
있어서 낚시, 시간 날 때마다 낚시도 할 수 있으세요?
아, 좋아요.
네.
야, 점점 오지로 가는데, 뭐해.
네, 이거, 저희 이거 알려주시고 바로 그거 좀 해주세요. 애들 다이아 풀 세트, 아, 다이아 입은 거 빼주시고 총기 좀 또 소유하신 분들 다 좀 그거 걷어주세요.
네.
어, 저 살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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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인.
어?
살인, 살인.
살인이요?
살인, 살인.
살인 나는데?
구십 분, 구십 분 모닝기한테 줘야 돼요. 구십 분.
뭐 죽었어.
어, 저건 알아서 할 거예요. 우리는 일로 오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지금 살인 일어나는데?
야, 이제 전쟁이야. 아, 정부는 뭐 합니까?
네.
뭐, 뭐야, 여기에요? 아, 괜찮네.
네, 여기에요.
어, 나쁘지 않는데?
네, 그, 근데 이 영토는 자, 그게 아니고 이 집만입니다.
아, 저, 저기 이 사람 좀 치워주시면 안 될까요?
아, 오케이.
왜요?
아, 그냥.
예, 계약서를 적어야 되기 때문에.
진짜요? 네.
아, <laughs> 그러시구나.
네, 우선 세, 부동산 관리사한테 세 시간 주세요.
이거 인테리어는 저희가 바꿔도 되죠?
네.
인테리어 부품은 어디서 왔지? 상인에서 안 팔잖아요.
아, 그, 이 층은 없어요?
예, 없어요.
단독주택이네.
네, 근데 이 집 형태는 유지하셔야 돼요.
네네네. 알아요. 그, 이 상태에서 안에만, 여기 안에만 인테리어만 바꾸고.
그러면 우선 총포상 설립하실 거예요?
네네. 어, 주식도 갖고 왔어요.
네, 주식 오십오 개 우선 보여주세요.
네, 여기. 주식 갖고 왔습니다.
아, 오십오 개 확인했습니다. 이거 가지고 계세요.
한다, 아, 이거 그냥 다시 주는 거임?
네, 이거 가지고 계셔야 돼요. 이거 보, 이거 가, 은행에 보관하신가 그래야 돼요.
네, 오케이.
털리면 뺏깁니다. 그러면 이제 세 시간 주세요.
세 시간 어떻게 줘야지? 알아서 빼셔야죠.
아, 세 시간 누구한테, 어떻게,
아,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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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아, 우리 넘버 쓰리, 넘버 쓰리.
네, 넘버 쓰리가, 넘버 쓰리가, <laughs> 넘버 쓰리한테 됐어요.
제가 허락 안 했는데요?
아, 넘버 쓰리 왜 그려?
갑자기 또 천대를 하네.
아니면, 주식을 그 브이씨한테 주세요, 그러면.
아니요, 아니요, 일단, 아니요, 아니요.
그래, 부셔 줄게.
넘버 쓰리 우리 공동소인데 왜 그려?
아니요, 일단 주식은 뭐 형님들한테 주고요.
어?
네.
어.
일단 지금 형님들의 시간이 사십 분, 삼십사 분이 있잖아요.
어.
저거 두 개 빼서 죽이시고요.
네.
그러면 제가 몇 분 드리면 되나요, 거기서 이제? 백, 한 백육 분 주면 됩니까?
아, 아, 저 두 개 빼라고요?
예, 형님들 가세요, 이제.
정신 나간 새끼니까 그냥 말, 아, 하지 마시고요.
형님들 이제 고생하셨고요.
제 생각에 가끔 정신이 나갈 때가 있거든요? 그냥 V한테서 세 시간 빼세요.
예.
아, 네.
아니, 뭔 소리입니까?
백팔십 분 빼십시오.
장난이고, 저한테, 예, 저한테 백팔십 분 빼가세요.
아, 백팔십 분 빼세요?
네.
예.
아, 그러면 그 총포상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접니다.
어, 쭈니.
아, 주...
접니다.
제이제이유엔아이.
아니요, 아니요, 쭈니라고 하기보다, 아니, 아니요, 이렇게 하죠.
H R D U C K.
제이에이치브이에서 제이에이치브이 하죠, 그냥.
네, 제이에이치브이.
예, 예, 괜찮네요.
아, 그러면 이거는 진짜, 이거는 뺏기면 다시는 안 드립니다.
예, 예,
예, 예.
네. 어, 뭐,
그리고 뺏기면 그, 그, 그건 사라지고, 이거 다시 구매하셔야 돼요.
이거, 뭐, 이거 뭐임?
그런데요.
아, 이건 무기상자예요.
그럼 그거를요, 뺏기, 그 뺏기지 않게 은행에다 넣어도 됩니까? 보관?
예, 근데 보관을 하셔야 되는데, 근데 보관을 하시면, 어, 어, 게- 가능하죠?
예, 오케이.
아, 근데 이거 보관하면은 우리가 무기를 못 만들어.
무기를 못 만들죠.
이 무기 상자야. 무기 만들 수 있는 상자.
상자. 그, 우선 설정, 아, 설명해드리자면, 화약을 만드시려면, 채, 그, 채광소에서 유황을, 유황을 캐셔야 되고요.
음, 네. 네.
그 나무를 캐서 목탄으로 만들으셔야 돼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초석도 바꾸셔야 되는데, 뭐, 알아서 하시겠죠?
오케이.
궁금하시면 정부로 찾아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인테리어 제품은 어디서 사는 거죠, 이거?
대신, 인테리어 제품은 그, 정부로 오시면 됩니다.
이거 지하철을 만들어야 되나? 이거 지하실 만들면 안 되죠?
아, 지하실이요? 아, 이, 이가, 이 간격 있잖아요, 여기.
네.
이거, 이, 이 간격 안에는 됩니다.
아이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꺼져.
예. 잠깐.
네?
예?
아니, 안녕히 가세요.
닭다리 정말 멋있으세요.
아, 이거 넘버 투! 야, 이거 상인한테 갖다 주고 와.
그, 아니, 너,
야, 넘버 투. 유리 이거 상인한테 갖다 주고 와.
이걸 왜 갖다 줘, 멍청아.
갖다 주고 와, 그냥 귀찮게.
야, 우리가 먹어.
아, 그럴까?
어허.
일단, 일단은, 그, 우리가 여기를, 여기에 침대만 놔둬서 가정집으로, 어? 위장을 하는 거지. 어때, 브라더?
좋아, 좋아, 좋아. 야, 근데 여기, 아.
어때, 브라더? 어, 근데 왜 계약서 안 줘, 우리? 아, 맞다!
아, 시간 쭉 줄었어. 와, 마음 아프다.
계산, 야, 마, 브라더! 우리 모닉 잡으러 가자.
아, 맞아, 맞아, 맞아.
현상은 두 시간임.
야, 나, 야, 넘버 쓰리. 우리 위치 알아?
왜?
야, 오, 괜찮네. 약간 좀 옷이 있, 있긴 한데, 아지트로 잡긴 딱 좋은 터 같아. 야, 싸게 산 거지, 저기.
음. 괜찮, 아, 그리고 총포상 그거니까 졸라 싸게 산 거야. 어딨어, 야, 빨리, 빨리 잡아.
뭐니?
모닉, 모닉. 모닉 씨발.
잡, 형, 아, 일단 형님들, 아, 잡지 말고 알바부터 해.
뭔 알바.
뭐라.
시간 좀 보세요, 형님들, 시간.
우리 몇
야, 자, 저거 잡으면 두 시간이요.
야, 여기 한번 가볼래? 왠지 삘이 여기 같아.
아, 우리 같이 다니자. 위험하니까.
왠지 삘이 여기 같아, 나는. 삘 왔어, 삘 왔어.
시간 별로 없어. 이거 너무 높은데?
뭐 하시죠?
뭐예요?
혹시 모닉 시발 보셨나요?
아니요, 지금 찾고 있어요.
아, 지금 같이 찾고 계세요?
네.
찾으면 연락 좀 주실 수 있습니까?
예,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이제 찾기 존나 어려워질걸? 아니, 이거 어떻게 본 거야? 나 여기 숨어 있는 걸? 존나 대박아. 대박이다, 진짜.
어, 진짜 뒤질 놈들이 발악을 하는구만. 대통령도 뒤질 놈들이. 안 그래요?
어, 우리 부른다.
그리고 시간을 빨리 벌래.
당연하지. 이제, 이제 세금 거둘 건데 형들 빼면은 시간 오 분밖에 안 남아.
삼십 분이나 걸어?
이십오 분.
그리고 형님도 저를 좀 본받으세요. 저 좀 전에 사백칠십 분이었는데 또 오백오십 분이 됐잖아요.
니 무슨 알바?
저 그냥 돌캐가고 나무, 돌캐가고 막 그러는데.
아, 진짜?
예. 대신 근데 다이아 이 비용이 많이 들어. 이십 분씩이니까.
아, 씨, 하루 종일,
이십 분 날리고 사십 분, 한 오십 분 정도 벌어간다 생각하면 돼.
저 새끼 뭐 하루 종일 알바.
그러면 이득이야, 삼십 분.
돌 어디서 캐는데? 그, 그 돌 캐는 데에서?
상, 그, 나는 그거 그냥 산에서 캐도 되는데 지금 토비가 알바를 구하고 있거든?
어. 어.
그 돌 캐는 알바를?
어.
가서 말하면 돼.
어, 잠깐만, 여기 뭐야? 모니!
어디야, 어디야? 좌표 말해, 좌표 말해!
아, 아니, 아니, 아닌가? 저 모닉 아닌가?
좌표 말해, 형, 빨리! 나무 스킨, 나무 스킨!
아니야, 이미, 이미 좌표 말했어.
아, 아니네. 아, 리닉, 리믹이었어, 씨. 이미 잡혀 말했다고?
이미 누가 좌표 말했어.
어디?
팔칠?
삼팔칠 삼삼오.
삼팔칠 삼삼오? 몇 분 남았어, 지금? 야, 삼십 분까지지? 십삼 분 남았다.
응.
삼팔칠. 삼팔칠 삼삼오?
예. 근데 또 이동했을걸? 거기에만 있는 게 아니야.
나무 스킨?
형, 정부에서, 오, 그 왼쪽, 왼쪽, 정부에서 왼쪽. 삼팔칠.
모닉이 아이디는 모닉 시발이야. 그거, 그것만 보면 돼.
삼팔칠.
삼팔칠 삼삼오. 야, 마이너스였지?
아니, 그냥 삼팔칠 삼삼오.
플러스? 플러스, 야, Z가, Z가 몇이었어?
사, 삼팔칠 삼팔공. <clears throat> X가 삼팔칠, Z가 삼팔공.
삼팔칠 삼삼오. 여긴데 완전 여기 끝인데? 뭐야? 다 플러스야?
몰라. 마이너스 안 붙인 거 보니까 플러스겠지?
그럼 반대편이야? 반대편에 삼백까지 갈라나? 안 갈 것 같은데? 일단 헐떡이 형, 반대편 우리 집 쪽으로 와봐. 우리 집 쪽.
잠깐만, 나 나무 캐고 있어.
뭐라고?
<laughs> 나무 캐고 있다고.
어디서?
몰라, 여기 나무.
형, 목공소에서 안 캐면 그거 마이너스 백 그거다.
아, 뭐야, 등록을 해야 해?
어, 그거 안 하면 좆된다. 봐봐, 플러스 삼백이 될 수가 없는데 여기? 봐봐, 플러스 삼백이 안 되잖아. 아, 저 새끼 씨발 왜 족같이 알려줬어 길을.
그거 아니야? 걔네, 걔네 산 넘어간 거 아니야?
아니, 맵이탈은 안 했을걸. 이게 낚시터인가?
For the first time forever. 야, 은행 어딨어? 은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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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행.
어, 어찌라고.
주인님, 이거 거래된 거고요.
어.
내역이고요.
어.
원본 들고 계셔야 됩니다. 사라지시면 집도 사라져요.
오케이.
<clears throat> 얘 어차피 그거 은행에 그거 잡, 그 넣어, 넣어둘 거라서.
예, 그렇죠. 네, 어, 은행 조직폭력배가 털 때 난전 일어나서 상자 깨지거나 만약
아, 근데 만약에 은행에서,
<clears throat> 자고로 저희가
그렇게 될 경우에는 저희,
근데 은행에서, 은행에서 저희 집문서가 털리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조직폭력배예요.
아,
보상해 주겠지?
아, 나, 어, 그 정부에서 보상해준다고 했었어.
아, 그거 해주는 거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그럼 뭐, 뭐, 그거, 내역 잘 읽어보셔야 됩니다.
알바, 알바 따위 필요 없어. 지금 그 새끼.
그 세금은 현실 시간 하루에 한 번이에요.
오케이.
아, 쭈니씨.
어.
주문서 받으셨나요?
어, 받음.
아, 예.
야, 리백님!
네.
어디서 봤어? 마이너스, 마, 플러스 삼백사십칠이 아닌데? Z?
그게 그 뽀빵님이 알려주신 건데 아닌가 봐요.
아, 뭐야.
아, 지금부터 최강수 할 건데, 최강수 하실 분 들어오세요.
그 있잖아요.
예, 이 중에서도. 맞죠?
네. 어제 찌미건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아, 아직 밤에 안 됐구나.
벌써 이렇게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쭈니 형.
아.
일단 그 은행에 넣고 와.
예, 보세요.
일단 형 거기다 넣으면 될 것 같아.
아, 씨발, 두 시간 찾으려 했는데, 족같네.
저 대리거든요?
아, 야, 데려왔다! 야, 데려왔다! 믿으죠! 야, 데려왔다! 믿으죠! 안 돼! 안 돼! 빨리! 안 돼! 안 돼!